안녕하세요. 행복한 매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찬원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최신 뉴스가 있습니다. 뽕숭아 학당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오감만족 발리에서 생긴 뽕과 내손내패 뽕 페스티벌을 선보였다. 지난 이십팔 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 이십오 회는 닐슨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 분당 최고 시청률은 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동시간대 전 채널 일 위를 수성했다. 이날 방송에서 트롯맨 에프포는 발리풍으로 꾸며진 국내 여행지로 떠나 총망라된 예능력을 선보이는 데 이어 직접 노사연, 김완선, 이수영, 홍현희를 초대하고 총괄한 가을 축제를 예고했다. 트롯맨 에프포는 사 인 사색공항 패션을 선보이며 여행의 시작을 알렸다. 이찬원과 장민호는 휴양지와는 정반대 스타일인 마치 해외 출장길에 오르는 듯한 패션으로 웃음을 안겼고, 임영웅과 영탁은 편안함을 추구하는 공항 패션의 정석을 선보여 박수를 불렀다. 이어 트롯맨 에프포는 비행기 좌석을 정하기 위해 캐리어 컬링을 겨뤘고, 그 결과 임영웅은 퍼스트클래스, 영탁은 비상구, 이찬원 이코노미, 장민호는 비즈니스석을 쟁취했다. 그 순간 트롯맨 에프포 앞으로 요가 매트를 들고 온 기장 네 명이 등장, 바닥에 누운 채 발바닥 비행기를 태우는가 하면 음료 서비스에 웃음이 터져 음료를 쏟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다. 천십만 고 비행 끝에 발리에 도착한 트롯맨 에프포는 추억의 기인 요기 다니엘에게 요가 원데이 클래스를 받는 영광을 누렸다. 수업 일 등에게 최고의 선물이 걸린 가운데 가벼운 몸풀기 요가가 시작됐고, 자연스럽게 열등반 임영웅 이찬원과 모범반 영탁 장민호로 나뉘었다. 더욱이 심화 학습으로 진행된 짝꿍 요가에서 영탁 장민호가 완벽한 유연성과 팀워크를 보여주면서 두 사람에게는 한 개로 두 명이 나눠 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이 선물로 돌아갔다. 다음으로 전화를 걸어 상대방으로부터 주어진 제시어를 유도해야 하는 발리의 콜센터에 돌입했다. 너 외롭구나를 받아든 장민호는 영원한 파트너 정동원에게 전화를 걸어 사 분 일 초에 성공을 거뒀고, 김희재와 연결한 이찬원은 너 나보다 못생겼어 라는 제시어를 듣지 못해 탈락의 고배를 마셨다.
임영웅은 절친에게 전화해 나도 사랑해를 일 분 이 초 만에 성공했고, 영탁은 영화배우 이원장에게 너 미쳤어를 오십일 초 만에 받아내며 단독 일 위로 발리 전통 의상인 일바지 이 장을 획득했다. 반전 선물이 줄을 잇는 가운데 지난 짝꿍 특집 이 풀피리 음악 퀴즈에 이어 타이어 음악 퀴즈라는 쇼킹한 코너가 진행됐다. 특히 이번 퀴즈는 포대 자루를 신고 경주하는 발리 전통놀이인 발랍가룽을 착안해 진행됐던 터. 첫 번째로 아름다운 구속을 마친 임영웅은 김종서 성대모사로 노래를 열창하며 흥을 돋웠다. 두 번째는 영탁이 단박에 꽃바람 여인을, 이어 이찬원이 영탁이 외친 정답과 한 끗 차이로 몰래한 사랑을 마치며 쫄깃한 승부를 이어갔다. 이후 임영웅이 어쩌다 마주친 그대 마치며 단독 선두에 올라섰지만 누구든 일 등을 할 수 있는 삼 점짜리 문제가 출제된 마지막 퀴즈에서 이찬원이 단박에 유행가를 외치면서 총 사 점으로 우승을 거머쥐면서 팔십 년 이 유효한 발리 가족여행 티켓을 선물로 받아들었다. 며칠 후 트롯맨 에프포는 직접 주관하는 뽕 페스티벌에 각각 손님들을 초대했고 목소리를 변조한 각자의 손님들을 실루엣만으로 맞춰보자고 제안했다. 그러나 손님들은 뛰어난 예능력으로 철저히 정체를 감췄고 트롯맨 에프포는 모습을 드러낸 레전드 노사연, 김완선, 이수영을 확인한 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김완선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열창하자 노사연과 이수영, 홍현희가 숨겨놨던 흥을 아낌없이 방출하면서 제대로 놀 줄 아는 레전드들과 트롯맨 에프포가 꾸밀 뽕 페스티벌의 기대감을 증폭시켰다. 한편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 뉴스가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뉴스가 여러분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정보에 대한 귀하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 또 만나요.